백백교 설립자 전용해는 끔찍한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는 신도들을 무참히 살해하고 불로불사를 미끼로 재산을 갈취했으며 심지어 부녀자들을 유린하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1937년 일본 경찰은 그의 아지트와 전국 비밀 장소에서 무려 346구의 시체를 발견했습니다. 이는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며 실제 희생자는 훨씬 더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전용해는 신도들에게 허황된 약속으로 돈을 빼앗았고 재산이 부족한 신도들의 딸을 첩으로 삼아 성적으로 학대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엽기적인 행위를 신의 행사라고 뻔뻔하게 주장하며 많은 신도들 앞에서 변태적인 성행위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1940년 전용해는 체포되었지만 도주 후 용문산에서 비참한 시체로 발견되었습니다. 그의 범죄는 사이비 종교의 어두운 단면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러한 비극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그리고 아직도 우리 사회에는 전용해와 같은 위험한 인물이 존재할 가능성은 없을까요?